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와 네이버 부동산 데이터를 취합하여 일 층과 직거래 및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평형인 삼십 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경북 포항시 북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곳입니다. 십 위는 우현동 우현우방아이유쉘 센트럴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사 개동 최고 삼십일 층, 용적률 이백구십칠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이 대인 사백칠십팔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 층 최고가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십 층이 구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이십 년 오월 이억 오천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. 도보 십오 분 거리에 롯데백화점, 이십삼 분 거리에 영일만 유람선 선착장이 있습니다. 구 위는 흥해읍 초곡 삼구 트리니엔시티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십사 개동 최고 삼십 층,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육 대인 천육백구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십 층 최고가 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근 사 층이 구천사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억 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. 단지 바로 앞에 초곡초등학교, 도보 십삼 분 거리에 선린대학교가 있습니다. 팔 위는 흥해읍 초곡리슈빌 아파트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팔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십이 퍼센트, 건폐율 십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이 대인 육백사십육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이십이 층 최고가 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근 오 층이 일억 삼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. 단지 바로 앞에 초곡초등학교, 도보 팔 분 거리에 선린대학교가 있습니다. 칠 위는 양덕동 양덕 삼구 트리니엔 사 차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칠 년으로 십이 개동 최고 이십사 층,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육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구 대인 천오십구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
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 층 최고가 사억 팔백만 원에서 최근 십팔 층이 일억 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오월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. 도보 구 분 거리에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, 십 분 거리에 양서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육 위는 학산동 영일대우방아이유쉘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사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이백오십이 퍼센트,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인 삼백칠십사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 년 십이월 십육 층 최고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근 오 층이 일억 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칠월 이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. 단지 인근의 영일대 해수욕장, 도보 십 분 거리에 두호남부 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오 위는 우현동 포항우현 풍림아이원 삼십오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일 년으로 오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이백팔십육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이 대인 오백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유월 십팔 층 최고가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근 십사 층이 일억 팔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억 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. 단지 바로 앞에 중앙초등학교, 도보 이십팔 분 거리에 영일대 해수욕장이 있습니다. 사 위는 두호동 두호에스케이뷰 푸르지오 일 단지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 년으로 팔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구십칠 퍼센트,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인 칠백오십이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이십 층 최고가 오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최근 이십이 층이 일억 육천삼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칠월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삼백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단지 바로 앞에 두호남부 초등학교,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영일대 해수욕장이 있습니다. 삼 위는 창포동 창포 메트로시티 이 단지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십육 개동 최고 삼십삼 층, 용적률 이백팔십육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이 대인 천육백사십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칠월 십칠 층 최고가 사억 사천만 원에서 최근 십팔 층이 일억 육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단지 바로 앞에 창포초등학교, 창포중학교와 두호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이 위는 두호동 두호에스케이뷰 푸르지오 이 단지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 년으로 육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구십칠 퍼센트, 건폐율 이십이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인 오백육십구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이월 팔 층 최고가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이 층이 일억 칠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입니다. 단지 바로 앞에 두호남부 초등학교, 도보 십이 분 거리에 학산 근린공원이 있습니다. 일 위는 장성동 장성 푸르지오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이십 년으로 십일 개동 최고 삼십 층, 용적률 이백육십팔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인 천오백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이십일 층 최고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최근 팔 층이 일억 칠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구월 이억 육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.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장성근린공원, 십오 분 거리에 장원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